딸네 집에 들어와 산지 어느덧 삼 년째다. 그동안 내게는 많은 변화가 일어났다. 외손녀가 태어났고 군대 갔던 아들이 제대해 복학을 했으며 딸은 오랜 직장 생활을 접고 직업훈련 교사가 되었다. 그런 딸을 대신해 손녀 육아를 맡게 되면서 집을 옮겼다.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집을 옮긴 것이 아니라 내 살림살이를 옮겨온 것이다. 처음엔 평일에 아이를 봐주고 주말은 집으로 간다는 전제하에 손녀의 육아 도우미가 되는 일에 동의했다. 건강이 좋지 않아 힘든 일은 더 이상 무리라는 의사의 경고까지 수차례 들었던 즈음이다. 난 여전히 일거리를 찾고 있었다. 아들이 군에 가 있다 해도 난 생계를 위해 일을 해야만 했다. 결혼한 딸의 손을 바라기엔 자존심이 허락치 않았고 염치 또한 없었다. 하지만 부실한 내 체력으로 할 만한 일은 선뜻 나타나지 않았다. 그런 터에 딸이 슬그머니 아이 돌보는 일을 제안했다. 엄마, 차라리 엄마가 우리 아기 봐주면 어때? 대신 양육비 줄게. 뭐라고? 내가 어떻게 애기를 보니? 너희들 키울 때 기억도 이제는 아득하기만 한데. 그래도 엄마는 누구보다 잘할 거야. 그리고 나도 생판 모르는 남에게 아기 맡기느라 맘고생 안 할 거고 엄마도 생활비 걱정 안 해도 되잖아. 그거야 그렇지만 애 돌보는 게 어디 쉬운 일인 줄 아니? 내가 건강할 때라면 모르지만. 엄마, 솔직히 말해서 난 우리 애도 애지만 엄마가 더 걱정돼. 몸도 약한데 청소일 같은 거 하다 또 쓰러지면 어떻게 해? 그렇다고 엄마가 내 용돈이라도 그냥 받아 쓰는 성격이면 또 몰라. 엄마는 그러지도 못하잖아. 분명 요즘도 엄마는 일거리를 찾고 있을 거야. 마치 내 속을 들여다보고 있는 것 같았다. 엄마, 우리 애 엄마가 봐줘. 그럼 엄마도 떳떳하게 양육비 받아 쓰고 나 내 걱정, 엄마 걱정 둘 다 덜잖아. 딸의 말도 일리가 있었다. 식당 일이든 청소일이든 부실한 내 체력으론 그 어느 것 하나도 쉬운 게 아니겠지만 손녀딸을 도맡아 키우는 일도 그리 만만해 보이진 않았다. 출산휴가 삼 개월이 끝나가고 직장 복귀 날짜가 임박해오면서 마땅한 육아 도우미를 구하지 못해 고민에 휩싸인 딸을 보면서 난 결단을 내렸다. 물론 주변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다. 차라리 밖에 나가 일을 하는 게 낫지. 애 보는 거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인데. 아무리 잘해도 애 봐준 국은 없다잖아. 네 새끼 뼈 빠지게 키워준 것도 모자라 이제 손주까지 키워주겠다고? 그러다 힘 다 빠지고 나서 여기저기 아프다면 자식들이 그거 알아줄 것 같아? 다시 생각해봐. 아무리 생각해도 그건 아니야. 하는 주위의 만류가 귀가 따갑도록 따라다녔지만 난 딸의 깊은 속내를 받아들였다. 내가 결정을 내리자 날아오를 듯이 기뻐한 것은 딸보다 오히려 사위였다. 심성 착한 사위는 육아 문제가 아니어도 결혼 후 혼자 남겨진 나와의 합가를 처음부터 간절하게 원했다. 그렇듯 엉겁결에 손녀의 육아를 맡게 되고 나니 어느 틈에 직장일로 바쁜 딸내 살림까지도 저절로 내 몫이 되어버렸다. 갓 태어난 손녀의 해맑은 웃음소리는 점점 사는 게 시들해져 가던 내게 삶의 원천이 되어주었고 삶의 보람이 되어주었다. 하지만 그 보람만으로 버티기엔 아이를 돌보는 일은 생각보다 고됐다. 게다가 모든 집안일들은 하나같이 내 손길을 필요로 했다. 내겐 하루가 너무 짧았다. 내 젊었던 시절 해도 해도 끝이 없고 또 그렇게 죽도록 해놓은 일조차 해놓은 티도 나지 않던 집안일과의 씨름에 난 얼마나 진저리를 쳤던가. 또한 잠시도 쉴 틈을 주지 않고 울어대는 아이를 달래고 달래다 지쳐 아이와 함께 목 놓아 울어버리고만 적은 또 몇 번이나 되었던가. 그 고단하고 힘겹던 세월을 지났으니 이제는 엄마의 책임감으로부터 온전히 자유로울 줄 알았다. 그러나 내 자식들이 성장하고 나니 이번엔 손녀가 내 발목을 잡아버린 것이다. 주말이 돼도 난 집에 갈 수 없었다. 낮에는 직장일에 시달리고 밤에는 아기에게 시달리느라 지치기는 딸내 부부도 마찬가지였다. 백 일 전까지는 밤낮이 뒤바뀌어 낮에는 자고 밤에는 놀아달라고 우는 통에 딸네 부부는 물론이고 나 역시 제대로 잠을 잘 수 없었다. 제 식구가 함께 밥상머리에 앉아본 기억이 언제인지 가물가물했다. 그러다 주말이면 피로와 고단함이 일시에 몰려온 듯 딸네 부부는 잠에 골아떨어져 버렸다. 내 집에 가볼 엄두도 내지 못한 채 시간은 흘렀다. 손녀가 뒤집기를 시작하고 기기를 시작했지만 여전히 난 딸네 집에 마음을 두지 못했다. 손때 묻은 내 살림살이가 고스란히 남아있던 내 집에 대한 미련도 여전히 거두지 못했다. 그러던 어느 주말이었다. 숨겨놓은 꿀단지라도 찾으러 가는 것처럼 헐레벌떡 숨가쁘게 찾아갔던 내 집. 그 집도 사람 냄새를 맡으며 살고 사람도 부대껴야 때깔이 나는 법이라는데 사람 냄새는커녕 인기척조차 멈추고 한동안 빈 채 방치되었던 내 집은 온통 희뿌연 먼지들만 곳곳마다 내려앉은 채 고요한 적막뿐이다. 도저히 사람 사는 집이 아니다. 닫혀있던 문이란 문은 죄다 열었다. 꽤 오랫동안 털고 쓸고 닦기를 반복하고 나서야 비로소 사람이 사는 집 같았다. 잠시 숨을 돌리고 있는데 휴대폰이 울렸다. 딸아이였다. 엄마, 언제 와? 지하철 타기 힘들면 내가 지금 데리러 갈까? 순간 와락 짜증이 밀려왔다. 됐어, 내가 어린애니? 어련히 알아서 지하철 타고 못 갈까봐 날 데리러 온다니? 내가 온 지 얼마나 됐다고 재촉이야. 나도 모르게 짜증을 버럭 냈다. 딸은 난데없는 짜증에 마음이 상했는지 곧바로 전화를 끊었다. 그리고 나서야 나는 밖이 어둑어둑해진 걸 알았다. 지하철을 타러 가려면 가파른 아파트 언덕길을 내려가고도 한참을 걸어야만 한다. 갑자기 귀찮은 생각이 들었다. 조금 전 딸에게 짜증을 낸 것이 약간 미안한 마음이 들었지만 하는 수 없이 전화를 걸었다. 아까는 몰랐는데 그새 밖이 어둑해져 버렸네. 예, 네가 날 데리러 올 수 있어? 아님 여기서 자고 내일 아침 일찍 니네 집에 갈까? 딸은 새침하게 대답했다. 아니야, 엄마 내가 지금 데리러 갈게. 차가 밀리는지 금방 오겠다던 딸은 한 시간이 넘도록 오지 않았다. 그리고 삼십여 분이 더 지나서야 집으로 들어선 건 딸이 아닌 사위였다. 들어오자마자 사위가 서둘렀다.
어머니, 여기서 가져갈 짐 좀 챙기세요. 짐? 무슨 짐? 옷가지는 지난번에 벌써 가져갔는데? 아니요. 옷도 옷이지만 어머니 책이며 그릇 같은 거요. 그 소리에 피식 웃음이 났다. 책은 그렇다 해도 그릇은 뭐하게? 어머니가 책도 좋아하시지만 그릇도 어머니 그릇 쓰고 싶어 하시잖아요. 어머니 살림이 여기 그대로 있다 보니 어머니가 자꾸만 여기 오고 싶으신 거고 어차피 나중에 우리 집으로 다 옮겨질 텐데 어머니가 아끼는 거부터 몇 가지라도 먼저 챙겨가려고요. 딴엔 그랬다. 처음 딸네 집으로 가고 나서 한동안 나는 마음이 몹시 불편했다. 마음이 편치 않다 보니 손녀를 돌보는 일도 생각보다 힘에 겨웠다. 그러다가 불편한 마음의 정체를 깨달았다. 딸네 집에는 낯익은 내 살림이 전혀 없었다. 난 익숙한 내 집이 그리웠다. 손때 묻은 묵은 살림이 하나도 없던 딸네 집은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친근해지지 못했다. 몸이 피곤하고 고단할수록 집에 대한 그리움은 더욱 간절해졌다. 결국 그 간절함을 견디지 못하고 주말에 무작정 집을 나섰던 것이다. 그날 사위와 나는 평소 곁에 두고 있던 책들이며 아끼던 그릇 몇 개를 챙겨 들고 나서야 내 집을 떠났다. 얼마 뒤 아들이 제대를 했다. 완전한 독립을 원하는 아들의 바람대로 내 살림들은 아예 딸네 집으로 전부 다 옮겨오게 되었다. 아들은 내 묵은 살림이 빠져나간 내 집을 온전히 자기만의 공간으로 바꾸어버렸다. 한참이나 지나서야 가본 내 집의 그 생경함은 지금도 생생하다. 침대며 책상, 냉장고까지 다 바뀌고 벽면조차 아들의 벽화로 온통 덧칠되어 버린 집은 더 이상 내게 낯익은 내 집이 아니었다. 베란다에 놓였던 십여 년 된 세탁기마저 남아있지 않았더라면 아마도 나는 남의 집이라고 생각했을 것이다. 알 수 없는 허전함에 속이 싸해왔다. 가슴마저 두근거렸다. 마치 돌이킬 수 없는 커다란 실수라도 저지른 것처럼 몰라보게 달라진 집안 풍경을 샅샅이 둘러보던 딸아이가 동생을 향해 탄성을 지른다. 우와, 너 정말 대단하다. 이젠 예전 우리 집 흔적조차 없네. 완전히 다른 집 같다. 진짜 멋있는데? 내 집은 그렇게 감쪽같이 사라져버린 것이다. 송두리째 드러내졌던 내 구닥다리 살림살이처럼 그제야 내 살림들이 고스란히 옮겨온 딸네 집이 비로소 내 집처럼 편안해지기 시작했다. 손녀에 관한 일이라면 뭐든지 내 손으로 해먹이고 입히고 씻기고 재워야 안심이 되었다. 갈수록 내 열정은 불타올랐다. 내 자식을 위해 못다 했던 것들을 난 내 손녀를 통해 다 해주고 싶었다. 손녀는 그렇듯 맹렬한 내 열정을 헛되이 하지 않았다. 아주 건강하게 자라주었고 반짝반짝 귀티까지 흘러넘쳤다. 어머, 세상에 이 아이 좀 봐. 어쩜 이렇게 예쁘니? 어쩜 이렇게 곱게 키웠을까? 손녀를 보는 이마다 한마디씩 내뱉는 소리에 마냥 뿌듯했다. 자식 칭찬은 아무리 들어도 질리지 않는 법이다. 딸내 부부가 그랬다. 밖에 나가 아이 칭찬을 듣고 오면 목소리까지 붕하니 들떠 있었다. 그때마다 그 공을 내게 돌렸다. 이게 다 엄마가 우리 예원이 잘 키워줘서 그런 거야. 엄마, 고마워. 딸이 그러면 어머니, 고맙습니다. 사위 역시 복창을 하듯 말했다. 말할 수 없는 뿌듯함으로 가슴이 벅차올랐다. 그동안에 힘겨웠던 수고가 한순간에 보상받는 느낌이었다. 그렇게 우리의 동거는 서로 토닥거려가며 잘 지내는 듯 싶었다. 하지만 손녀가 점점 자라면서 딸아이와 육아 문제로 부딪히는 일이 종종 생겨났다. 한동안 뒤로 물러나 자칫 방관하는 듯이 보였던 딸이 적극적으로 아이 육아에 뛰어들게 되면서 영역 싸움이 벌어진 것이다. 엄밀히 말하자면 순전히 나의 월권의 탓이다. 엄마로서의 권리를 되찾으려는 딸과 그 권리를 남용해 쓰고 있던 나의 기싸움이었다. 충돌이 잦아지면서 딸은 더 이상 양보하지 않았고 나 또한 딸의 사소한 불만에 너그럽지 못했다. 얼마 전 딸과 나는 또다시 사소한 문제로 심한 말다툼을 하게 되었다. 난 극도로 흥분해 소리쳤다. 그래, 아무리 잘해봤자 할머니는 할머니지. 어디지 엄마만 하겠어? 이제부터 네 새끼 네가 키워. 난 우리 집에 내일 당장이라도 갈 테니. 딸도 지지 않았다. 그래, 이제 나도 더 이상 엄마 눈치만 보면서 못 살아. 그러니까 엄마 맘대로 해. 해도 어지간해야지. 엄마 눈치 보느라 나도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네가 무슨 내 눈치를 봤다고 그래? 나야말로 니네 집 파출부로 사느라 눈치 보며 살았지. 딸은 분노를 이기지 못해 얼굴을 심하게 일그러뜨렸다. 그리곤 안방으로 획하니 들어가 버렸다. 나 역시 분한 마음을 이기지 못하고 내 방으로 들어왔다. 그리고는 진보다리를 주섬주섬 꾸리기 시작했다. 얼마 뒤 딸이 살그머니 방문을 열고 들어왔다. 진보다리를 본 딸은 엄마, 미안해. 많이 화났어? 아까는 내가 잘못했어. 그런데 엄마도 아까 파출부니 어쩌니 그런 말은 너무 심했어. 나 그 소리 들으니까 정말 속상하고 화나더라. 너만 화난 줄 알아? 근데 지금 엄마 뭐 하는데? 보면 몰라? 옷 정리하려고? 내 눈엔 이게 지금 옷 정리하는 걸로 보이니? 옷 정리 아니면 뭐야? 지금 너 누구 약 올리려고 작정했니? 나 우리 집 가려고 지금 짐 싼다 됐어? 바짝 약이 오른 목소리엔 시퍼렇게 날이 섰다. 그 순간 느닷없이 딸이 웃음을 터뜨렸다. 그것도 커다랗게. 어이가 없었다. 이 판국의 웃음이라니! 정신 나간 것 같으니? 너무 화가 나 딸을 매섭게 쏘아보았다. 엄마, 짐 싸지 마. 갈 데도 없으면서. 딸의 빈정거리는 말투에 거의 폭발 직전이었다. 손까지 부들부들 떨리고 있었다. 엄마, 엄마 집이 어딨어? 엄마 집 없어진 지 한참 됐는데 잊어버렸어? 이젠 여기가 엄마 집이고, 근데 어딜 가려고 짐을 싼대? 딸은 노려보는 내 시선을 피하지 않고 또박또박 할 말 다 하고 있었다. 그 순간 머릿속이 갑자기 하얘져서 아무 생각도 떠올릴 수 없었다. 어이없게도 청승스러운 울음이 꺼이꺼이 북받쳐 올라왔다. 엄마, 울지 마. 미안해. 엄마 약 올리려고 그런 거 아니야. 아직도 엄마가 여길 엄마 집으로 생각 안 하고 자식 집으로만 여기니까 그런 거지. 그건 엄마가 더 잘 알잖아. 그리고 우리 엄마 고생한 거 내가 왜 모르겠어? 다 알지. 엄마, 그러니까 그만 화 풀어. 딸은 흔들리는 내 어깨를 따스하게 감싸 안았다.
엄마, 엄마는 엄마 집만 사라진 줄 알지? 엄마 집이 사라지면서 내 친정집도 같이 사라졌다는 거. 엄마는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본 적 있어? 명절에 친정집에 간다고 바리바리 선물 사러 다니는 내 친구들이 가끔씩 난 부러웠어. 나 그거 못 해봤잖아. 엄마가 우리 집에 와 함께 사니까 어쩌다 부부싸움을 해도 쪼르르 일러바치러 갈 친정이 가끔은 그리웠어. 엄마가 엄마 집을 그리워하듯이. 딸의 얼굴엔 잠시 쓸쓸한 회한이 내려앉는다. 난 왜 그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을까? 내 집이 사라지면서 딸아이의 친정집도 사라졌다는 것을. 엄마, 아무 걱정 마. 내가 열심히 해서 스타 강사 되면 우리 엄마 좋은 집 사줄게. 그러면 내게도 친정집이 도로 생기는 거잖아. 딸의 경쾌해진 목소리에 다시 정신이 퍼뜩 드는 마음만 자꾸 헛갈리는 하루다.